삼 장 대동강을 팔아먹은 봉이 김선달. 사람이 욕심을 부릴 땐 귀가 닫히고 꽤 많은 자가 나타나면 그 틈을 쏙 비집고 들어가지요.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대동강 물을 판 사내로 역사에 남은 봉이 김선달의 전설입니다요.
높아 허리를 간신히 펴며 소리친다. 물 받아왔어요. 맑은 대동강물. 한 동이 온양이요.
그 시절엔 대동강 물도 지게에 져서 팔았답니다. 사는 사람은 있었고 파는 사람도 있었지요. 근데 이걸 강 자체를 판다고 한 사람은 김선달이 처음이었지요. 강가에 말뚝을 박으면서 등장한 김선달. 사람들 모이자 큰 소리로 외친다.
여기 이보시오들. 이 땅 전부 내가 산 겁니다. 대동강 동편부터 서편까지 전부. 내일부터는 강물 사용료 내셔야 돼요.
상인, 갑자기 당황하며 아니, 대체 누구한테 샀다는 겁니까?
누구긴 누구요? 하늘이요. 강이 흐른다는 건 하늘의 허락을 받았다는 증거요.
처음엔 모두 웃었답니다. 근데 김선달이 강변에 팻말을 박고 관리도 두고 물길새를 걷기 시작하자 점점 진지해졌지요.
상인들 다 같이 모여 김선달과 협상한다. 이봐, 자네가 강을 가졌다면 우리한테 파는 건 어때? 우리 물 사업하고 있거든.
김선달, 의기양양하게 반응한다. 좋지요. 단돈 백냥이면 넘기겠소.
상인들은 호박에 줄 긋고 수박이라 한다는 꼴로 대동강 물을 상품으로 받아들였고 김선달은 강 하나 팔고 백냥을 벌어들였답니다.
상인들 분통 터지며 관아로 찾아가 관리와 싸움한다. 이놈이 우리한테 판강을 백성들이 그냥 쓰고 있다니 말이 돼?
관아 관리, 멋쩍게 대답한다. 그러게 말이오. 근데 이거 관아 땅도 아니고 실제 소유권도 없고 일단 강 사기죄라는 게 없소.
김선달, 멀리서 웃으며 소리친다. 하하하. 내가 판 건 물이 아니요. 당신들 욕심이었소이다.
이후 이 이야기는 전국으로 퍼졌고 김선달은 강도 파는 놈이란 놀림 대신 세상에서 가장 통쾌한 사기꾼으로 칭송받게 되었답니다. 사람 욕심이란 게 참 우습지요. 본래 공짜인 걸 값 매기면 귀한 줄 알고 덥석 사버린다니까요. 봉이 김선달은 그걸 누구보다 잘 알았던 사내였습니다. 돈보다 웃음, 이익보다 반전. 이게 바로 봉이 김선달식 장사의 도였지요.